하이파이브.
하이파이.
<laughs> 표정 봐.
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
하이파이브.
하이파이브.
바, 파이브야? 바.
하이파이브.
하이파이브. <laughs> 역시 쓰레기통이지. 우리 지우는 쓰레기통 같.
줘봐, 내 쪽에서 찍을게.
잠깐만. 차가 이쪽이 없어.
다시.
뭐 해? 아니, 일단 괜찮아. 편집할게. 찍어줘, 제 얼굴. 아! 아우, 깜찍이. 사진도 찍어줘. 아, 깜찍이다. 여긴 차 별로 없는데? 아, 깜찍이다. 지우야, 여긴 차가 별로 없는데? 우리 집 차 구경하는 거 아니야? 지니블룸 갈까?
진이블룸으로 돌아가지 뭐.
재하가 안 나와. 재하 잔다고.
같이 나올 순 없어.
아, 그래.
<laughs>
그럴 순 없나. 빰빰. 여보, 지우가 너무 자연스럽게 여기로 왔어.
내가 킨 거야.
아, 여보가 그런 거야? 너무 자연스럽게 온 줄. 빠빠. 아, 재야. 자, 지안 자. 모자 너무 귀엽다, 얘들아. 형아는 저기 가고 있어. 잠들어 버렸어잉. 형아가 엄마 손을 꽉 잡고 있어가지고 엄마 손을 놔주질 않았다구. 엄마 다시 임신한 기분이야. 너 이렇게 메고 있으니까. 지금 배가 이렇게. <laughs> 엄마 지금 임신한 기분이야. 따! <laughs>